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입니다. 교회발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 달 넘게 잠잠하던 충주에서도 두 명의 확진자가 나오면서 초비상입니다. 피서철에다 수해 복구까지 겹치면서 혹시 대유행으로 번지지는 않을까 걱정입니다. 신규식 기자입니다.
지난달 십일일 이후 한 달 넘게 잠잠하던 충주에서 두 명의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충주시 용산동에 사는 오십 대 부부로 아들과 제주도 여행을 다녀온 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주에서만 열다섯 번째 환자가 발생한 겁니다. 아들 역시 하루 앞서 확진 판정을 받았고 집단 감염이 확인된 서울 여의도의 대형교회 신도입니다. 이들 부부의 접촉자는 확인된 사람만 사십여 명입니다.
사십 명 중에 삼십 명은 어제 검사를 해서 음성이 나왔고, 아, 이제 육 명은 지금 검사 주, 검사 대기 중에 있고, 네 명은 지금 신원 확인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종교 활동으로 인한 감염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고 휴가철에다 수해 복구까지 겹치면서 추가 확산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실제로 도내 북부권은 하루에도 수백 명의 군 장병과 자원봉사자들이 수해 복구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작업 특성상 마스크 착용도 그리고 안전거리를 유지하기도 쉽질 않습니다.
복구 활동에 참여하는 인원에 대한 마스크라든가 개인 손소독제 이런 것을 배부를 해서 보건소에서 그 방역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서울 경기 지역의 종교시설에 대해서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CJB 뉴스 신규식입니다.
이번 집중호우로 충북에선 천이백여 명의 이재민이 발생해 임시생활시설에서 지내왔는데요. 대부분이 삶의 터전으로 돌아갔지만 대피시설에서 열흘째 지내고 있는 이재민들은 하루빨리 일상으로 복귀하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팔 일 갑자기 불어난 물에 영동군 양산면 일대에 있는 수십 채의 주택과 농경지, 도로 곳곳이 침수됐습니다. 주민 정영애 씨는 당시 집에 물이 순식간에 차오르면서 어떠한 물건도 챙기지 못하고 긴급 대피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이재민 신세가 돼 대피시설에서 생활한 지만 벌써 열흘째입니다. 적십자사와 봉사단체에서 보낸 쌀과 반찬, 컵라면 등 긴급 구호물품으로 끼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뭐 먹으려니까 더 불편하더라고요. 다른 집 식구가 있어가지고. 예.
그것도 장사를 하기 때문에 가게를 비워놓을 수가 없어서 거기 가서 됐으면 거기서 먹어요. 더워도.
신동주 씨도 빨리 원상으로 돌아갈 수 있길 바라며 부인과 함께 집으로 나와 밤낮으로 복구 작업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집안에는 이십사 시간 내내 보일러를 가동하고 있지만 습기가 여전히 가득해 도배를 새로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불편한 거 이루 말할 수 없지 뭐. 아무래도 가족끼리 살다가 이웃집하고 같이 살고 하니까 모두 씻는 것도 문제가 되는 거고 솔직히 죽지 못해 하는 거지 뭐 이거.
충북에서 발생한 이재민은 모두 육백삼십 세대 천이백이 명. 대부분이 집으로 돌아갔지만 아직 남아있는 이재민들은 일상생활로 돌아가기 위한 힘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CJB 뉴스 박원입니다.
한편 도내 호우 피해 규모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현재까지 집계된 호우 피해액이 이천칠백구십이억 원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충주가 구백오십칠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제천이 팔백억 원, 단양 사백팔십삼억 원, 음성 삼백이십억 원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팔월도 중순입니다. 코로나에 유례없이 길게 이어진 장마로 올해는 멀리 가지 않고 집에서 휴가를 보내는 사람이 많은데요. 그래서인지 피서 특수가 예년만 못해 한철 장사로 일 년을 먹고 사는 상인들은 그야말로 울상입니다. 구준회 기자입니다.
물이 맑아 여름이면 펜션마다 피서객들이 몰리는 청주시 미원면 달천 상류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사정이 다릅니다. 예년 같으면 평일에도 차량과 피서객들로 북적여야 할 펜션들이 한산하기만 합니다. 코로나십구와 입추를 넘어서까지 이어진 장마에 업소에 따라 오십 퍼센트에서 최고 팔십 퍼센트까지 손님이 급감했습니다.
예전 대비해서 뭐 오십 퍼센트 줄었어요. 파리 날리고 있어, 진짜. 사람이 없어서. 어려워요.
충북 최대의 여름 피서지인 화양동 계곡은 성수기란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식당은 손님들의 발길이 끊긴 지 오래고 주차장도 텅 비었습니다. 물놀이객들로 가득 차 있어야 할 계곡엔 한 달 넘게 흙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안 될 수도 없어. 안 돼요. 아, 장사 나 올해는 뭐 저기 없어. 아, 사람이 없어요. 진짜 없어. 하양도 다 굶어 죽는 날이야.
계곡과 펜션이 밀집한 괴산군 청천면은 지역 상권까지 휘청일 정도입니다. 반년 장사로 일 년을 먹고 살 정도로 중요한 여름 매출이 말 그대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처음이죠. 코로나 때문에 이월 달부터 손님 없다가 또 장마 오고 나서부터 계속 또 손님 없어갖고 여름용품이 하나도 안 팔리고 있는 추세예요.
연초부터 코로나십구로 고전해온 상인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여름 성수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연일 폭우를 뿌려대는 최장 장마에 올해 여름은 사라진 계절이 돼버렸습니다. CJB 뉴스 구준회입니다.
장마로 인한 이상 폭우의 피해가 육지에만 머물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남해 바다에는 양식 패류가 집단 폐사하고 있습니다. 바닷속에 산소가 부족해진 것인데 폭염까지 겹치면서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케이엔엔 김동환 기자입니다.
경남 고성 당항만의 굴 양식장입니다. 올봄 심어놓은 것인데 가을 수확을 앞두고 하나같이 상태가 엉망입니다. 썩은 냄새까지 진동을 합니다. 굴 채묘줄을 올려봤습니다. 알맹이는 완전히 녹아내렸고 껍질은 이렇게 바스러집니다. 인근 가리비와 미더덕 양식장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손톱만한 가리비 종패는 껍질만 남긴 채 속은 텅 비었습니다.
밑에부터 쭉 다 죽어가지고 한 다섯 개 남아 있었는데 지금은 계속 올라오면서 다 죽고 있어요. 지금 요 전만 하더라 해도 완전 바다 썩은 냄새가 났습니다. 썩은 냄새가.
바닷속에 살아남은 생물이 없을 정도로 황폐화되고 있습니다. 바닷물 속 산소가 부족한 물덩어리가 발생하는 빈산소 수괴 때문입니다.
빈산소 수괴로 인해서 우리 어민들의 삶의 터전, 삶의 현장이 초토화, 황폐화되었습니다. 원인 규명 철저히 빨리 하도록 하고.
현재 진해만 일원의 양식장 이십오 퍼센트가 피해를 입어 사십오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고 남해안 전역으로 확산 추세입니다. 이상 기후로 인한 긴 장마로 인한 폭우가 원인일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 때문에 수산과학원은 염분 부족 등 빈산소 수괴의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대책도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단기적으로 생활 지연이 급하니까 어장 뭐 이제 생계가 곤란하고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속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건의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으로 보여 양식 어민들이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케이엔엔 김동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천 국제음악영화제 제작지원 프로젝트의 고영재 감독의 다큐멘터리 아치의 노래가 오천만 원의 제작 지원금을 받는 등 모두 다섯 편의 음악영화가 지원 대상에 뽑혔습니다. 제천 국제음악영화제 제작지원 프로젝트는 국내 유일의 음악영화 발굴 프로그램으로 총 일억 원의 제작비를 지원합니다. 청주지방법원은 반려견의 목줄 관리를 소홀히 해 행인을 다치게 하는 등 과실치상 혐의로 기소된 예순세 살 A씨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십이월 청주시 흥덕구의 자신의 집에서 기르던 진돗개의 목줄을 단단히 묶지 않아 행인을 다치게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장마 뒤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은 오늘 오전 열한 시를 기준으로 충북 전역에 최고 체감 온도가 이틀 연속 삼십오 도를 웃도는 폭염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폭염은 이번 주 내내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지난 십이일부터 시작된 열대야도 이어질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이상으로 CJB 여덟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